제주도가 지금 장마입니다. 지금 며칠째 계속 비가 오고 있어요. 비가 그냥 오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홍수가 날 정도로 오고 있어요, 지금. <laughs> 계속 재난 문자도 거의 뭐 한 시간 간격, 간격으로 오고 있어요, 지금.
바람도 장난 아니야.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오레브 핫스프링 스파라고 서귀포에 한 두 달 전에 스파가 하나 오픈을 했어요. 저번 주에 장인어른하고 장모님이 제주도 오셔가지고 한번 모시고 다녀왔거든요. 아, 근데 되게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이게 스파도 되고 수영장도 되고 찜질방도 되고, 아무튼 여기서 하루 종일 놀아도 놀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괜찮았어요. 그래서 오늘 거기 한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주도 여행 왔을 때 비 왔다고 우울해하지 마시고 제 영상 보시고 스파 한번 다녀오십시오. 아, 안개가 장난 아닙니다. 제주도가 이렇게 장마철 때 안개 끼는 날이 많거든요. 그래서 운전할 때 굉장히 방어 운전해야 됩니다.
앞이 잘 안 보여, 차가.
아우, 내가 오레브 핫스프링 앤 스파. 여기가 입장료가 비수기에 팔만 원, 성수기 십만 원인데 여기가 네이버를 통해서 예약하면은 사만 원에 올 수 있습니다. 사만 원에. 뭐 네이버도 있고 뭐 여러, 여러 플랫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예약하고 오면은 사만 원에 올 수 있어요. 사만 원에. 근데 솔직히 말해서 십만 원은 조금 부담스러운 금액이긴 해요. 저희가 여기서 촬영한다고 사전에 좀 동의를 구한 상태입니다.
저희 음식물 반입 제한 안 되는데 혹시 가지고 계신 음식물 아무거나.
네, 없어요. 네, 여기 있다. 오케이, 됐어. 일단 옷 갈아입고 나와.
에이, 나는 벗기만 하면 되지 뭐.
어.
수영복이야.
아, 입고 와서?
응.
알았어. 나왔습니다. 여기가 그 캡모자나 수모를 써야 됩니다. Hi. Hi. <laughs> 만약에 모자를 안 썼을 때는 여기서 모자를 살 수가 있는데, 여기 수영 모자가 오천 원, 야구 모자가 만 구천 원이래요. 뭐 수경하고 이런 것도 파네요. 이런 식으로. 음, 홀리. 여기는 뭔가 애들 노는 탕인 것 같고, 무릎까지 정도 오는 높이. 어, 여기가 메인 탕입니다. 메인 탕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뭐라고 하냐? 메인 수영장?
아,
어? 따뜻해, 따뜻해. 수온이 어느 정도냐면은 삼십삼 도 정도 돼요. 근데 우리 오픈런을 했더니 아무도 없어. 아니, 독탕입니다, 독탕.
들렸어?
어, 오픈런 했더니 아무, 아무도 없어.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뭐 이렇게 벤치 해가지고 앉아가지고 물 마사지 맞는 거. 근데 온도가 딱 뭔가 기분 좋은 온도다, 그지? 우와, 밖에 나가면 춥겠다, 오늘, 그지? 비 맞고. 오늘 비가 얼마나 오냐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주의 날씨.
네, 오늘 날씨가 망했쥬? 자, 이런 날씨는 밖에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실내에서 뭘 해야 됩니다. 여기서 바로 야외, 으! 어! 여기는 밖에는 제가 이따가 비가 좀 그치면은 드론으로 찍어가지고 한번 보여줄 건데, 이런 사십 도 이상의 그런 온천들이 있어요. 되게 뜨끈뜨끈합니다, 온천이. 예나야, 우리 저쪽에 한번 가서 물대포 한번 맞자. 응. 물대포 허리 마사지 좀 하자. 요새 내가 편집을 좀 많이 해가지고 허리가 좀 아파요. 예나야, 여기 어때?
좋아. 나 이런 데가 좋아.
<laughs> 어, 좀 달라졌네?
뭐가?
좋네 이래야 되는데 좋아라고 바뀌어졌네?
아, 이게 조, 좋으면 진짜 좋아. <laughs>
<laughs> 좋으면 좋은 거야? 아니, 그거 아니잖아 원래. 여기 어때 이러면은
사실 그거는 싫, 싫은데 좋다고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좋네 하는 거야.
<laughs> 아, 억지로 하는 거야? 와, 근데 안에 실내도 규모가 상당합니다. 상당해, 규모가. 예, 여행하다가 지친 여독을 여기서 풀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애들하고 오기도 좋겠다.
구명조끼 있네, 저기. 구명조끼.
아, 구명조끼 대여가 되네. 여기 보면은 중간중간 lifeguard 분도 잘 배치가 되어 계세요. 그래서 뭐 인명사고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 여러 명 괜찮아.
야, 이제 한번 나가보자. 어차피, 어차피 물에 들어가 있는데 좀 비 좀 맞는 거 어때 뭐.
오케이.
어, 그리고 밖에 나가야지 온천이 있어. 따끈따끈한데.
따끈따끈하게 밖에.
어.
오!
어,
아, 의자네.
잠깐만, 여기 좀 들어갔다 가자, 그러면.
추워, 추워, 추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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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 어, 따뜻해, 어, 따뜻해, 어, 따뜻해.
좀 데리고 가야지, 오빠. 어, 따뜻해.
<laughs> 이거지, 이거지.
어, 이게 맞나?
아, 그치. 어.
이게 뜨거워, 근데.
아니, 괜찮아. 여기가 뜨거운 거 있어.
아, 그래?
응.
예!
<laughs>
이게 맞는 것 같아, 지금.
저기 위에 하늘 봐봐, 거기. 그렇지, 그렇게 있어. 오케이. 바, 반대쪽 하늘 봐봐. 어, 그래.
아, 추워.
근데 나는 여기를 겨울에 와도 진짜 좋을 것 같아.
겨울에 진짜 좋을 것 같아.
어, 그지?
응.
비를 맞아도 찝찝하지 않는 게 바로 씻으면 됩니다. 홀리! 레나는 춥대요. 저 혼자 지금 여기 인피니티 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피니티 풀. 레나 들어오면 하나도 안 추워. 어이, 추워. 어이, 추워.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우리가 다 빌린 것 같아, 그냥. 아주 부자가 된 느낌이에요. 근데 부자들은 이런 날 수영 안 하겠죠? 아주 좋습니다. 지금 좋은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좋은 거예요.
음, 추워가지고 몸을 좀, 오, 잠깐만.
왜, 내 몸 왜 저래?
아, 아, 추워가지고 몸을 좀 데우고 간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나약해?
아, 나 추어충이야.
왜 이렇게 나약해요?
나 추어충이야, 추어충.
어? 얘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목이 없는 사람 같이 보여. <laughs> 아니 진짜로.
아, 좀 이쁘게 <laughs> 찍어줘.
아니 진짜 목이 없는 사람 같이 보여.
왜 그래?
와, 이렇게 생겼으면 내가 결혼 안 했다. 와, 좀 전에 비 겁나 많이 오더라.
재밌던데, 근데?
어. 근데 원래 사람이 이 비 맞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엔돌, 좀 뭔가 사람이 좀 미친다고 해야 되나?
그래?
좀 그런 거 있잖아. 비 맞으면 와 이렇게.
오빠 그런 게 아니야.
그런가? 아, 저만 그런가 봐요. 예, 예. 네. 어, 여기 겨울에 한번 더 와야겠어요. 오늘, 오늘 기온이 이십삼 도예요, 밖에가. 인피니트 풀 언제 갈 거야?
더워지면.
이런 탕이 진짜 많아, 그지? 어, 뜨거운 데 가볼까? 제일 뜨거운 데? 여기는 사십일 도. 여기가 제일 넓다. 그지? 탕 중에는. 탕 중에는 제일 넓어. 어우, 확실히 뜨거워, 확실히 뜨거워.
뜨거워?
확실히 달라.
달라?
들어와봐. 그지? <laughs> 뭐라고?
아, 좋아.
아니, 난 좀 더운데?
아, 너무 좋아. 오빠랑 나랑 온도가 안 맞아. 저 갑방 써야 돼.
각방 쓰자, 앞으로. 어제도 바로 나갔으면 더워서. 아, 이게 드론으로 띄워가지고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오늘 비가 좀 그쳐라, 제발. 한번 세보자, 정확하게. 저희가 탕을 몇 개인지 한번 세볼게요, 여기. 유산소 좀 하자. 오늘 저녁에 초밥 먹으러 가야 되잖아.
그럼 오빠는?
어, 초밥 먹고 싶어, 나.
그럼
어.
돼지야, bulk up 중이야? 살컵 중이야?
응.
살 뺀다며.
이 정도면 되지, 뭐. 삼십오 살에 이 정도 몸 관리하면 된 거 아이가? 아이!
그럼 나도 된 거 아이가?
됐지?
끌려왔다.
들어와봐, 진짜 안 춥다니까?
차가운데?
안 차가워. 들어, 아니, 지금 바깥 기온이 이 사람은 이십삼 도인데 지금 여기가 물이 삼십삼 도라고요.
안 뜨끈한 게 좋아. 할매처럼.
<laughs> 어, 수영 좀 치노. 어, 좀 치노, 수영. 됐어?
저거 뭐야?
어, 이게 찌찌 좀 작아 보이는데. 좀 더 이렇게 여기까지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아랫배까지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
니나 뭐하라.
광배까지 모아가지고. 여기가 근데 또 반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가 이 지하로 내려가면은 기가 막힌 찜질방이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여기서 조금만 더 놀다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고급진.
여기가 찜질복이 되게 독특해요. 이게 여자 게 좀 더 예쁘다.
몰라, 뭐, 뭔가 리본 같은 게 달려있어.
음. 일단은 한 바퀴 쭉 한번 돌아볼게요.
여기는 카, 여기 카페테리아.
여기는 카페테리아? 어, 한번 가격 한번 볼까? 좀 비싸겠지? 미도리 샤워.
칵테일.
칵테일 종류 있고, 그리고 생맥주 육천오백 원, 계란 사천오백 원, 그러면 식혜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여기 소파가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근데 딱 뭔가 잘 수 있어.
그러니까 한 세 사람도 눕겠어. 어, 이렇게 누워서 쉴 수도 있어요. 근데 자리를 잡아야겠죠? 진짜 나이스한 게 이게, 이게 여기가 미쳤어, 미쳤어. 지금 사람도 없겠지?
음, 없는 것 같은데 아직?
아, 어, 와, 여기 그러니까 사람, 사람 없으니까 지금 좀 얘기해야 되겠다. 여기가 진짜 미쳤어요, 미쳤어.
휴게실.
그냥 여기 아주 수면실 한번 누워봐봐, 얘네 여기.
이거, 이거 마사지는 안 돼.
마사지 해봤어, 얘나 여기? 마사지는 아니야?
마사지는 안 되고
아, 그럼 이거 뭐야, 마사지? 아, 그냥 높낮이 조절인가?
높낮이랑 눕히랑 이렇게
아, 난 마사지 그건 줄 알았는데 마사지는 아니네.
마사지는 아니야. 그리고
음. 아, 뒤로 제끼고 이런 거?
음.
그냥 잠자는데 수면실. 또 기가 막힌 곳이 있습니다, 여기. 따라오세요. 이 헬창 남자친구들이랑 제주도 여행 올 때 여기 오자고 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작은 이렇게 짐이 있습니다. 짐. 내 남자친구가 헬창이다 그러면은 여자친구는 찜질하고 있고 남자친구 뭐 여기서 운동하라고 너. 그리고 혹시 이제 나는 제주도 여행을 썸녀랑 온다, 아니면은 여자친구랑 온다, 그냥 좀 잘 보이고 싶다 그랬을 때 여기 와가지고 이제 남자들은 이제 너 먼저 들어가 있어 해가지고 펌핑 막 팍 하고 수영장 딱 가서 딱 벗고 이렇게 푹 멋진 모습 보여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헬창 여러분들. 산소방이라고 여기도 이렇게 잘 데가 있습니다. 무슨 이렇게 좋은 산소가 나오나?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됐나 봐. 그리고 여기 되게 좀 멋있었던 게 여기 히말라야 핑크 솔트 방이 있더라고요. 여기가 히말라야 핑크 솔트 방이래요. 어, 굉장히 신비로운 노래 나와. 우와, 아, 팔, 지압.
근데 여기는 막 더운 사우나가 아니야. 그냥 릴렉스 하는 것 같아.
응. 이거는 뭐지? 아, 여기 온도는 이십구 도고.
뭔가 여기에 있는 다 의자들이 이렇게 돼 있어, 다.
그러니까 되게 인체 공학적이야. 아, 아, 와, 발 되게 아프다.
그거 오빠 건강에 안 좋다는 거야, 발바닥 아픈 거는.
아, 그래?
지압 딱 나는 아프긴 한데 막 그 정도는 아니야.
얘나 하나도 안 아팠어?
근데 건강에 안 좋은 사람들은 발바닥을 이렇게 지압하면 엄청 아프다고 해.
아, 그래? 어, 좀 쉬어야겠다, 여기서. 그런가? 이거 소금 이렇게 안 깨물어 먹으면은 짜겠지?
먹, 먹어봐. 먹어봐.
근데 누구 발에 닿았던 거일 거 아니야.
그렇지?
좀 찝찝해. <laughs>
아니 근데 사우나나 찜질방 하면은 좀 더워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덥지? 니나 먹어라.
짜 먹어. <laughs> 여기 딱 그 기온이 이십구 도더라.
니나 먹어라.
야, 근데 이 히말라야 핑크 솔트가 진짜 히말라야에서 온 걸까? 궁금해.
그니까 히말라야 솔트 아니야?
이거를 우리가 고기 구울 때 갈아서 그러면 고기에 올리는 건가? 아니면 저 위에 올라가 있는 거 살짝 해볼까?
어.
나 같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내 앞에 어떤 사람들이 살짝 했을 수도 있잖아. <laughs> 아, 좋다. 좀 빡센 여행하고 예를 들어서 한라산 갔다가 오면 좋겠다, 왜 그지?
응. 아, 그건 나쁘지 않겠다.
어. 근데 내가 우리 원래 가기로 했잖아. 그 송크란. 근데 우리 운이 때문에 송크란 심하게 됐잖아.
못 가지.
그러니까 아쉽다, 그지?
아쉽지.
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나 내 얼굴에 던질 줄 몰랐어. 옛날 그 공기놀이 한번 할래?
아니, 일로 와봐.
그럼.
공기놀이 더 좋은 애 있어.
아, 그래? 알았어.
여기서 실컷 공기놀이 해, 오빠.
<laughs> 너 이거 할 줄 알아, 근데?
어. 끝.
어, 하나, 둘, 서이.
그, 이, 알지 이거 히노키. 이거 이거 사가지고 오빠.
불멍해?
아니 아니. 이거 그 반신욕 할 때 둥둥 띄워놓으면 히노키 향 난다 진짜로.
응. 어, 그래?
어, 이거 내 친구는 이거 사가지고 애기 목욕할 때 둥둥 띄워주더라.
음. 나중에 우리 욕조 있는 집 가서 살 때 히노키 나무 좀 사자. 아, 여기서 다리 마사지 지압 좀 하자, 다리 지압.
걸어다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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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네 그 약간 현무암 마사지 하는 느낌이랑 비슷한데?
게, 계속 걸어다녀 오빠. <laughs>
애들 놀이방인가 봐, 놀이방.
와, 오빠 누가 그림을 겁나 잘 그려.
카메라망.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예나야, 여기 밑에 바닥도 물이 있다?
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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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얘.
도망가네?
재밌니?
어, 재미없어. 치가. 어? 도망간다.
어, 어, 먹물.
먹물 쏘고 도망가네. 예나야, 각도가 지금 이대로 인터뷰하자.
응,
우리 이번에 칠월 달에 한번 해외 싹 한번 갔다 올라 했잖아.
응. 칠월 초에?
어, 근데 우리 운이 때문에 다 저기 됐네. 올해는 제주도에서 재밌게 놀자.
알았어.
응? 제주도에 할 거 많다, 야.
제주도 여름에 할 거 많지.
어. 어, 피곤해서 저기 산소방 가가지고 한숨 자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소개 안 했네. 여기 아이스방이 있습니다. 아이스방. 스노우 룸.
그 신발 신고 들어가, 신발.
어, 여기 미끄러우니까 신발을 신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이스맨!
눈사람 만들고 와.
<laughs> 안 돼, 안 돼. 한숨 자고 찜질을 좀 하자고.
응.
어디야? 좀 전까지 산소방에서 좀 자다가 땀 한번 쫙 빼고 나왔습니다. 사우나 하고 살짝 씻고 나가보겠습니다.
어디 가나요?
저기 올레시장이나 가자.
여기서 밥 먹어도 되는데 여기서는 맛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 여기서 오 분 거리에 올레시장 있으니까 나가서 맛있는 거 먹자.
응. 가자. 저희는 뽀송뽀송하게 씻고 나왔습니다. 바로 가까운 곳에 올레시장이라고 제주시에 동문시장이 있고 서귀포에 올레시장이 있거든요. 되게 크게 시장이 두 개 있는데 제가 또 마켓충으로서 전통시장을 또 빼고 갈 수는 없죠.
올레시장.
올레시장 구경 하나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주차장도 안에 있어가지고 비도 안 맞아도 돼.
어.
바로 시장이고요.
어, 여기 공영주차장에 주차하면 비 한 방울도 안 맞고 바로 시장으로 나올 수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와, 이거 자리 너무 좋다. 바로 주차장 나와서.
와, 씨앗호떡 맛있겠다. 이따 사 먹자. 어, 어, 나눠 먹자, 이따가.
하나만 먹을까? 나눠서 먹을래?
예나야, 여기 물고기 구경하자. 와, 이거 진짜 같은, 아, 가짜구나. 진짜 잘 만들었다.
아니야, 진짜야, 진짜야.
진짠가? 진짠가? 진짜네?
돌돔 봐봐.
어, 맛있겠다, 돌돔. 이야, 맛있는 돌돔. 네, 이 지금 한치가 제철입니다. 지금 수족관에 고기가 많이 없는 게 최근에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배가 많이 못 나갔을 거예요.
회 저렇게 한 접시 삼만 오천 원이래. 삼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우럭, 고등어, 갈치, 참돔, 딱새우. 삼만 오천 원 나쁘지 않은데요, 가성비? 이렇게 구성해가지고. 잿방어, 광어, 참돔, 우럭. 저 회 뜬 것만 보면 다 알거든요. 이거 없어도 다 압니다, 저는. 물고기 박사입니다, 제가.
방금 이거 읽었지?
안 익었어, 진짜 안 익었어. 봐봐, 이렇게 해서 내가 다 맞출 수 있을걸? 여기 벤자리, 벤자리. 맞지?
없는데?
어, 능성어? 오케이.
<laughs> 실패.
어, 아니구나. 와, 고등어야, 작다, 그지? 근데 그래도 너무 신선한데?
아, 작아, 작아. 근데 애들이 좀, 뭐랄까, 빵이 없어, 빵이.
<laughs> 그런 것도 알아? 빵이 있다 없다 그런 것도 알아?
알지?
아, 우리 여섯 시에 저녁 약속 먹었으면 여기서 밥 먹고 가겠는데.
아, 고추튀김 먹고 싶다.
아, 고티?
응.
그래서 보자. 오뎅 천 원, 떡볶이 사천 원, 순대 오천 원. 가격이 착한데요?
음, 괜찮네.
오천 원치만 살 수도 있어요?
이쁜 애들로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나
예나 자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두 한 봉다리 샀습니다. 오천 원치.
차갑게 시원하게 해놓고 먹어야겠다.
맛있어?
팔아.
달아?
응, 굿.
자, 한 바퀴 쑥 한번 해보자. 한번 먹어볼까?
하우스 맛있어요.
와, 엄청 맛있다, 그지? 근데 그 지금 귤철이 아니라 그러니까 조금, 조금 비싸네요, 귤들이. 그죠?
예, 겨울에 꽃 핀 거라 보일러 떼서 하는 거라 비싸요.
근데 조금 비싸긴 하네.
그죠? 조금 아무래도.
밖에 노지 거는 많이 싸죠.
그죠? 노지엑스.
이거 한 바퀴 돌아보고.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그럴래요?
감사합니다.
미니 수박? 수박?
애플 수박.
애플 수박? <laughs> 귀엽다. 맛있겠다. 와, 눈 돌아간다, 눈 돌아가. 이거는 뭐 전집? 와, 비 오는 날 전 예나야.
그러니까 전이지.
완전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절단이다, 완전. 우와. 와, 와, 철판구이 맛있겠다.
천 원?
야, 오, 근데 가격 미쳤는데? 저거에서 맥주 한잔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맛있겠네. 떡갈비 미쳤다.
맛있겠다. 오메기 떡집.
나 지금 저 흑돼지 하나 먹고 싶어. 아, 저 흑돼지 하나만 사 먹자. 안 되겠다. 너무 맛있, 맛있어 보이더라. 저 흑돼지 철판구이 하나만 주세요.
만 원이 없는데?
어? 카드 구천 원 있어? 있네, 만 원. 현금 드려. 네, 저희 바로 먹을 거라서 플라스틱 뚜껑 없어도 돼요.
네.
네. 네. 우와, 이거 한 접시 구천 원이면은 가격 진짜 괜찮은데?
앞다리살인가?
음. 삼겹은 아니고, 삼겹을 구천 원에 줄 순 없어. 내가 봤을 때. 앞다리 같아. 삼겹은 구천 원에 못 주지.
어.
맛있습니다. 양념도 맛있고.
음. 음, 매운맛 매콤하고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천장이 막혀 있어가지고, 비 와도 문제 없습니다. 왜냐 아침도 안 먹었으니까 이거 먹어야지.
수영하고 나서 먹으니까 좀 맛있다.
음. 생맥주 같은 거 한 잔 탁 넣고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그지? 이제 슬슬 배도 채웠으니까 이제 다시 집으로 가볼까요?
집 쪽으로 가볼까요?
어, 집 쪽으로 갑시다. 오늘 비 오는 날 예나랑 같이 스파 갔다가 하루 재밌게 데이트했습니다. 예나가 마무리 인사해.
뭐라고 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또 비 오는 날 더 재밌는 데로 가볼게요.
저희가 또 찾아놓은 곳이 있거든요. 비 왔을 때 또 갈만한 곳들이.
딱 여름에 가기 좋은 곳.
또 비 오는 날 또 재미나게 한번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